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교회 오빠라고 하는 영화 보셨습니까? 교회 오빠. 교회 오빠라고 하는 영화가 2019년도에 개봉이 됐었는데요. 요즘에 또 다시 원래 이제 2월 달부터 이 교회 오빠라고 하는 것이 다시 개봉이 되어지기로 그렇게 약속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 코로나19 때문에 개봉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KBS PD가 이것을 제작을 했죠. 세상을 떠났지만 고 이관희 집사님에 대한 이야기, 이게 이제 교회 오빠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이관희 집사님이 글로벌 IT 회사의 평범한 직장인이었었는데 2015년도에 아내 이은주, 아내가 이은주인데 그 이은주 집사님이 딸을 출산을 합니다. 그 딸을 출산하고 나서 한 달쯤 됐는데 몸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이관희 집사님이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으니까 암, 대장암 말기 4기입니다. 대장암 4기 진단을 받게 되죠. 사실 충격이 컸겠죠. 이제 아기가 첫 아이가 태어났는데 말이죠. 그래서 아들이 이 말기암에 걸렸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 이관희 집사님 어머니가 우울증에 걸려요. 그리고 그 우울증에 걸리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자살합니다. 그 아들에 대한 그 부담이 있었겠죠. 죄의식이 있었겠죠. 그 어머니가 자살을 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충격적입니까? 자신이 말기암에 걸린 것도 충격이지만 그것 때문에 어머님이 세상을 떠나는 거예요. 그런데 또 안타까운 것은 장례를 치르고 나서 얼마 있다가 오은주 집사 아내가 혈액암 4기 진단을 받았어요. 혈액암 말기죠. 4기니까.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것처럼 끔찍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이런 상황에서 이관희 집사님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요. 욥처럼 불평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관희 집사님이 어머님의 죽음과 질병 앞에서 처음부터 감사했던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관희 집사님의 책 가운데 보면 내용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제게 당한 당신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한 당신의 믿음이 무엇이기에 사랑하는 그 어머니의 비극적인 죽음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느냐고, 어떻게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 수 있느냐고 저에게 물었습니다. 제 아내가 방송에서 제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고 인터뷰를 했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분명 눈으로 믿어지지 않고 아니 믿고 싶지 않았던 그 비극적인 현실 앞에서 깊이 절망했고 하나님께 원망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면서 그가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언제 암에 걸려서 하나님을 원망한 적이 있습니까?
제가 그동안 주님께 드렸던 기도를 주님께서 너무나도 잘 아시잖아요. 사랑하는 아들의 질병으로 힘들어한 엄마의 마음을 지켜달라고, 그 상한 마음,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그 상한 마음을 주님께서 직접 위로해 달라고 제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이런 기도도 안 들어주시면 제가 앞으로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원망이야. 그러면서 그가 이야기해, 저는 더 이상 시험에 들게 하지 말아달라고, 저는 분명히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으로 제 입을 열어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 마음 가운데서 성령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심을 느꼈습니다. 제가 자식으로서 사랑하는 어머니의 죽음 앞에 절망하는 것과 가슴 아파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이로 함께 애통해하며 가슴 찢고 계시며 울고 계시는 주님의 마음이 제 마음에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를 품에 안고 눈물 잇고 계시는 주님의 모습이 제 마음속에 그려지니까 이때부터 제가 감히 하나님을 원망할 수 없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제 입을 통해 남은 기도를 이어가게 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지금 내가 느끼는 이 슬픔과 절망을 그 누구보다도 정확히 아시며 내 슬픔보다 더 아파하시며 참된 위로를 해주시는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니 그 후에 제가 쏟아낸 기도는 하나님을 위한 감사와 찬양이었습니다. 이것이 고 이관희 집사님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원망과 분노로 하나님께 항의하는 기도로 시작했지만은 이관희 집사님은 그 기도하는 그 순간에 본인보다 더 슬픈 얼굴로 세상을 떠난 자기 어머니를 품고 눈물 흘리고 계신 주님을 발견했다는 것이죠. 본인의 사기 대장암 진단과 어머니의 자살, 그리고 4개월 뒤 아내의 혈액암 사기 진단. 사람이 겪을 수 있는 일이라고 하면 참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닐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관희 집사님의 심정이 당시 그가 꾹꾹 눌렀었던 묵상일기 마지막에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벼랑 끝에 위태롭게 서 있는 사랑하는 아들을 향해 두 팔 벌려 안고 계시는 주님의 손길, 주님의 손길을 본 것이죠. 주님을 보고 주님의 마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는 절망의 자리에서도 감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찬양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혹간에는 그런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다는 것인가? 그가 치료되었는가? 그가 살아났는가? 치료받지 못했죠. 그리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는 2018년도에 주님 품 안에 안겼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는 주님의 품에 안기까지 마지막까지 주님을 찬양했어요.
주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일이 가능할 수 있을까? 코로나19로 힘들어합니다. 전 분명히 그런 생각을 가져요. 이 코로나19가 지나가고 됐을 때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많은 분들이 있을 것이다. 갑자기 부모를 잃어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남편을 보낸 사람도 있고요. 자식을 보낸 사람도 있어요. 아마 그들의 충격이 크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그들을 위로할 수 있을까? 그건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에요. 교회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코로나19 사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의 목회 사역도 되돌아보게 되고 구태의연한 과거의 목회 방식 가지고는 이제 목회가 어렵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패러다임을 정하고 목회 방향을 정할 것인가, 사실 고민이 됩니다. 굉장히 고민이 돼요. 솔직히 이야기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하고는 상상을 초월하게 정말 고민이 돼요. 왜냐하면 예배가 무너져 버렸잖아요. 첫째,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도 무너졌죠. 근데 이것들 어떻게 우리가 회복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생각을 하면 죄송한데 잠이 안 와요, 솔직히. 네. 앞으로 우리 후배들이 어떻게 교회 사역을 할 것인지 감당할 것인지 정말 힘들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비결이 여기에 있더라고요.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님 때문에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이 저와 여러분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흔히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라고 말합니다. 틀리지 않죠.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죽었어도 그 믿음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증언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고 이관희 집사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고난 가운데 처하게 되었을 때, 이런 질병 가운데 처하게 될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어려움을 당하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일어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 대한민국에 지금 필요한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일어나라. 한국교회를 향해서 지금 필요한 말이 있다면 일어나라. 아마 이 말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는 12살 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이 찾아가서요, 그 소녀를 살리십니다.
죽어있는 소녀를 향해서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하게 되었을 때 그 죽음에서 이 아이가 일어나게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을 통해서 고난과 시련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 낙심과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설 수 있기를, 그리고 이 땅의 이 민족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가 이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을까? 어디에서 일어나야 될까? 첫 번째, 아픔의 자리, 괴로움의 자리에서 일어나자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 말씀이 시작되는 22절 23절 말씀에 보면 야이로라고 하는 회당장이 12살 된 딸 아이가 지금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찾아오게 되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회당이라고 하는 것은 주전 586년 바벨론에 의해서 남쪽 유다가 멸망했어요. 성전이 다 무너졌습니다. 성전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할 처소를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만든 것이 회당입니다. 그래서 그 회당에서 그들이 모여서 기도도 하고 성경도 보고 말씀을 듣고, 지금으로 말하면 이 회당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와 같은 것이죠. 근데 그 회당장입니다. 그 회당장이라고 하는 건 아무나 되는 게 아니죠. 그래도 그 지역에서 덕망이 있어야 되고 사람들이 신용을 받아야 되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단 말이에요. 예수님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회당장의 행위를 보면 어떻습니까? 자기 딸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주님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넙죽 엎드려 절해요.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리더 아닙니까? 그 고을의 영적인 지도자거든요. 그런 사람이 갈릴리에 보잘것없는 나사렛 목수 앞에 무릎을 꿇는단 말이죠. 자기 딸을 살려달라고. 이 회당장의 딸이 어떤 병에 걸렸는지 성경에는 병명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얼마나 아팠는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죽을 병이 걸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면 불치의 병인 것이죠. 회당장으로서 의사들 찾아가지 않았겠습니까? 여러 방법을 모색해 봤겠죠. 그런데 차도가 없는 것이죠. 방법이 없어요. 유대인들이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배척했던 예수님께 찾아왔단 말이죠. 여러분, 예수님과 상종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예요? 자기 자신이 유대 사회로부터 격리될 수도 있어요. 배척당할 수 있어요. 그걸 각오하고 온 것이죠. 아파하고 있는 딸, 죽어가고 있는 딸을 보기에 그 아빠로서 차마 견딜 수가 없죠. 이게 아빠의 마음이죠. 그 아빠의 마음을 우리 주님이 이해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회당장이 주님 앞에 나와서 그 딸 아이 살려줄 것을 간청하게 되었을 때 기꺼이 내가 동행하겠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오늘 본문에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아마 우리가 상상력을 조금만 동원한다면 이 딸의 문제 때문에 예수님 앞에 엎드린 회당장, 한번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모습이 어땠을까? 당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제사장 그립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과 상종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회당장이 주님 앞에 엎드렸단 말이죠. 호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을까? 얼마나 착잡했을까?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 3장에 니고데모란 사람이 어때요? 율법사인데 밤중에 예수님 몰래 찾아오나요? 낮에 찾아오면 자기 신분이 들통이 나니까 저녁에 찾아오는 거예요. 그 시대에 그랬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예수님 앞에 회당장이 넙죽 엎드려 절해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 길 가는 사람들이 다 구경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딸을 살리기 위해서는 자기의 신분, 자기의 체면 아무것도 없는 거지. 이게 애비의 마음인 거거든요. 주님이 그걸 보신 거예요. 결국 이 아픈 딸을 둔 아버지의 아픔과 괴로움, 그걸 주님이 보셔서 이 아픈 딸의 아버지의 마음을 보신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아파하는 모든 사람들을 보고 계십니다. 괴로워하는 사람들 모두를 다 보고 계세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출애굽기 3장 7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신음하게 될 때 주님이 내려오시는 거예요. 땅에 행동하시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행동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좋아요. 달리 좋은 게 아니고 다른 모든 신들은 행동이 없어요. 이해가 가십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 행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어떤 경우에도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거기에 찾아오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품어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아픈 사람 있으면 같이 아파하고 슬퍼하는 사람 있으면 같이 슬퍼하고 우는 자가 있으면 같이 울어주고, 이게 우리 주님이세요. 이 땅에 그 어떤 신도 이런 신 없습니다. 우리 주님 외에는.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이 좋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을 보십시오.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그래서 이 말의 의미는 뭐예요? 우리를 동정한단 말이에요. 우리를 긍휼히 여긴단 말이에요. 우리를 불쌍히 여긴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짐을 내려놓으면 그분께서 저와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달리다굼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슬픔의 자리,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야이로가 예수님 모셔왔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됩니까? 딸이 죽었어요. 38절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곡을 합니다. 죽었다고 애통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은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39절 말씀에 보면 어찌하여 너희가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랬어요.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또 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나사로가 죽었죠. 나사로가 죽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그 나사로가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래요. 우리가 나사로한테 가자. 나사로 깨우러 가자. 그러니까 제자들이 잠들었으면 깨겠습니다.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죽었다 그러죠. 네. 나사로를 깨우러 가자. 절망 가운데 있었던 그 나사렛 자매들 예수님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찾아오게 되었을 때 희망을 걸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다른 곳에 들렸다가 어떻게 돼요? 이틀이나 늦게 왔어요. 늦게 오는 바람에 어떻게 돼? 나사로가 죽어버렸어요. 장사 지냈어요. 사흘이 지나가지고 썩어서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회당장의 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회당장이 예수님의 부탁을 받고 회당장 집으로 갑니다. 그런데 행로에서 12년 동안 혈류 근원으로 고생했던 여인을 만나게 돼요. 그 여인이 예수님 곁으로 와가지고 옷가를 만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돼요? 지체하게 되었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 이 아이가 죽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가 죽은 얘기를 듣고 집에 들어가서 죽었다고 그러니까 예수님 뭐래? 아니라 잔다. 잔다. 슬퍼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때 사람들이 어떤 생각이, 오늘 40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들이 비웃었다고 그랬어요. 아니, 죽은 걸 봤거든. 숨 거두는 걸 조금 전에 봤거든. 아마 거기에는 그 딸의 어미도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형제들이 있었을 거예요. 친척들도 있었을 거예요. 어린아이가 죽어가고 있으니까 어쩌면 일가 친척들이 다 모였는지도 모르죠. 그들이 눈으로 목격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 죽는 걸 봤어요. 숨이 끊어지는 걸 봤거든요. 그런데 지금 아니라는 거예요. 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웃더라. 오늘 여기 40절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이 나를 아픔과 괴로움과 슬픔과 절망 가운데서 일으키실 때 혹시라도 우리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있지는 않는지, 뭐 하나님이 뭐 나를 아시나, 뭐 아신다고 그래요. 내가 힘든 걸 아셔. 내가 고통스러운 걸 아셔.
혹간에 그럴 수도 우리에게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비웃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의 불신앙인 것이죠. 이 야이로의 딸린 사건, 이 딸을 살린 사건 본문 말씀에 보면은 오늘 여기 본문에만 기록되지 않았어요. 공관군 마태복음, 누가복음 다 기록이 됐어요. 이 공관공서에 다 기록이 되었다는 이 말의 의미는 무슨 의미예요? 그만큼 이 말씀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 아이를 살리려 가는 그 어간에 이 여인과의 관계, 그 예수님의 옷가를 만진 여인이 치료받는 사건도 공관복음에는 다 기록이 되어 있다. 그만큼 이것이 시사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다 기록을 한 거죠. 오늘 여기 28절 말씀에 보면 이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뒤로 몰래 와가지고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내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합니다. 예수님 옷가만 만져도 내가 고침받겠다, 건짐받겠다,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여인이 한 이야기예요. 이 여인이 내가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내 병이 치료되겠다. 만졌어요. 어떻게 됐어요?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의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할렐루야. 자기가 알았어요. 자기가 믿음으로 만졌더니 내가 나았다는 걸 알았어요. 이게 엄청난 거예요. 이게 대단한 믿음인 거죠. 이게 너무 중요하니까 이게 공관공원에서 다 그대로 기록이 된 거야. 믿음이 뭐냐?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 이게 믿음의 세계인 거예요, 바로. 믿음의 세계는 이런 것이다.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행하신 이 사건을 공관복음서에 다 기록을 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때 이 병에서 이 놓임을 받은 이 여인 외에도 수많은 환자들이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예수님의 옷가를 만지면 내가 나음을 입을 수 있다, 그런 생각 가진 사람 없었다는 거예요. 수많은 환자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땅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다 돼. 근데 나는 안 돼. 나는 아니야. 하나님 내 병은 못 고쳐. 내 남편의 그 나쁜 버릇은 못 고쳐. 그 인간은 안 돼. 혹시 그런 분들 안 계세요? 어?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에게는 불가능이 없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혹시라도 이런 생각이 우리 마음에 있다면 이 태도 바꿔야 돼.
주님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어요. 할렐루야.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주님이 일으키시면 죽은 자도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일으키시면 38년 된 병자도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일으키시면 날 때부터 앉은뱅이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주님이 일으키시는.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께서 죽음의 자리, 소망이 없는 자리에서 달리다굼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사람들이 비웃음을 뒤로하고 예수님은 누워있는 그 소녀 앞에 가시죠. 그리고 어린아이의 손을 잡습니다. 41절 42절에 뭐라고 그래? 달리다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분명 이 소녀는 죽음의 자리에 있습니다. 죽었습니다. 이 소녀의 주변의 부모라든지 모든 사람들 이 아이가 죽었다고 생각했을 때 죽음은 소망의 끝이 아닌 게 절망이잖아요. 모든 것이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 절망하고 소망을 잃어버린 그들 가운데서 소망을 선포하세요. 삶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소녀야 일어나라. 그를 일으키실 달리다굼 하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소녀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그 소녀가 일어나는 순간, 이 소녀가 일어나는 순간 사라져버린 소망도 다시 살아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이 소녀에게 그리하신 것 같이 저와 여러분 모두를 일으켜 세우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비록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낙심하고 어려움이 있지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다시 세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난국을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모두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겔서 37장에 보십시오. 마른 뼈다귀들이 아닙니까? 이들이 살겠느냐? 믿음의 눈으로 보면 마른 뼈다귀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었을 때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뼈에 살이 오르게 되고요. 그 마른 뼈다귀들이 큰 군대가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사람을 살려냅니다. 이 말씀처럼 주님이 달리다굼 하시면 죽음에서 소녀가 일어납니다. 주님이 물러가고 절망 가운데 있는 그 가정에 소망의 빛이 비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흑암 가운데 있는 이 땅, 어둠 가운데 있는 이 민족, 슬픔 가운데 있는 절망 가운데 이 땅의 백성들에게 주님이 오늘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슬픔 가운데서, 절망 가운데서, 낙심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우리 주님이 하시는 말씀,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괴로움도 아픔도 슬픔도 절망도 극복하시고 동시에 그 극복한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나가서 담대히